자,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겨 황제 김연아가 연인 고우림과 결혼식을 마쳤다. 대한민국 피겨스케이팅의 역사뿐 아니라 세계 피겨스케이팅에서 불세출의 실력과 재능, 그리고 인성과 기록을 남긴 전무후무한 퀸연아의 결혼은 많은 이의 장탄식을 불러일으켰다. 한 네티즌은 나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내 딸 시집 보내는 기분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국민 영웅 김연아의 결혼에 그의 연인 고우림에 대한 관심이 쏠린 건 당연지사였다. 그러나 고우림 또한 포레스텔라 멤버이자 서울대 성악과 학사의 동대학원 석사과정을 밟는 제사로 고운 얼굴과 드문 음색에 넘치는 실력으로 대한민국 성악의 미래라고 손꼽히곤 했다. 게다가 팬들의 말에 따르면 고우림의 선한 인성에 우림이랑 결혼하는 사람은 세금도 내라라는 말이 종종 있어 왔다고. 고우림의 결혼 상대가 김연아 선수란 사실에 우림이랑 결혼할 사람한테 세금 더 내라고 했더니 이건 우림이가 더 내야겠다라며 마찬가지로 놀랍고 설레며 떨리는 마음을 드러냈다. 많은 네티즌이 궁금해했던 대로 결혼식 축가에는 역시나 포레스텔라의 축가가 있었다. 또한 화동들의 모습에 김연아와 고우림 부부는 흐뭇하면서도 기쁜 미소를 감추지 않았다. 이어 김연아는 뽀뽀타임을 마저 이끌어가고 고우림의 만면에서는 미소가 가득하다. 해당 영상은 김연아의 한 해외 팬을 통해 인터넷에 게시되었다. 네티즌들은 마음이 모하다. 정말 행복하기를 기도할게요. 왜 내가 다 눈물이 나지? 연나 행복해야 해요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이어진 결혼식의 꽃, 퇴장 후 마지막 행사로 진행되는 뽀뽀타임에서는 모두 왁자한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다정하게 입을 맞추던 김연아는 고우림을 살짝 밀치며 웃어 보인다. 아무래도 고우림이 장난을 친 것 같은 제스처다. 고우림은 김연아가 밀면 미는 대로 밀리면서 그저 웃고 있다. 행복한 새 신랑이라는 말이 있다고다. 현재 김연아 키즈로 불리고 있는 대한민국 피겨스케이팅 선수 대부분이 김연아 키즈로 알려져 있다.